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저희 그 건축기능사 자격 시험 중 어, 타일 기능사 종목에 대해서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그 이해를 하셔야 될 부분이 이 도면을 보실 줄 알고 도면을 이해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면을 보시는 법, 즉 어, 시험에서 요구하는, 요구하는 것이 그 도면에 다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도면을 보시는데 조금이라도 그 도움이 될까 해서 어, 도면 보는 법에 대해서 어, 안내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도면을 보시게 되면 어, 여기 하얀 부분이, 어, 하얀 부분이 백색 타일입니다. 백색 타일. 이백 곱하기 이백이죠. 이백 곱하기 이백의 백색 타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빗금이 쳐진 부분이 유색 타일입니다. 즉 색깔이 있는 타일인데요. 이백 곱하기 이백인데 여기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은 재단을 해서 타일 붙임 작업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재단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어, 다음 시간에 저희가 한번 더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 도면 보는 법에 대해서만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 도면에서 제시한 것이 천이백 밀리미터입니다. 여기가 천이백 밀리미터. 여기 보시게 되면 이백 곱하기 이백이라고 되어 있죠. 타일 그 크기입니다. 타일 크기가 이백 곱하기 이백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장을 붙이게 되면 천이백 밀리미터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천이백 밀리미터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게 되면 육백 밀리미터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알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요, 분명히 시험 문제지에 제시가 된 것을 보면 줄눈은 삼 밀리미터로 하십시오, 혹은 이 밀리미터로 하십시오 라는 그 문제가 제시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줄눈을 넣게 삼 밀리미터를 넣는다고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을 넣게 되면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늘어납니다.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 흔히 실수를 하는 부분이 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그러니까 천이백 밀리미터가 맞겠지 하겠지만 절대 그건 아닙니다. 나중에 삼 밀리미터 줄눈을 계산하셔가지고 마지막 장은 잘라 주셔야 됩니다. 재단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요거는 절대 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또 예를 들어서 다른 시, 이 지금 그 시험 문제지 같은 경우는 천이백으로 나왔지만, 자, 다시 다른 문제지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물론 이제 이거는 그 평면도입니다. 바닥, 바닥 평면도인데 이 문제지 같은 경우에는 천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천백팔십 밀리미터. 자, 여기 보십시오. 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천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이 바로 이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얘기를 한 천백팔십 밀리미터. 그렇다면은 재단을 하지 않고 그냥 붙임 작업을 했을 경우에는 오작이 되는 겁니다. 오작. 즉 실격입니다. 실격. 이거는 왜? 여기에 어떤 시험 문제에 플러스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를 제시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십 밀리미터를 제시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상이 벗어나게 되면 실격입니다. 실격이라고 하는 것은 채점을 하지 않습니다. 채점을 하지 않고 바로 탈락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잘 보시고 줄눈 이런 부분을 잘 보시고 이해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백이십 밀리미터, 처음 이 도면을 보시는 분, 문제지를 보시는 분들이 최고 그 헷갈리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인데 과연 이 부분을 여기가 타일을 잘라서 붙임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인지 아닌지를 헷갈려 하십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요, 이 부분은 그 우측면에 조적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적 부분, 즉 벽돌을 쌓아 올려놓은 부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적 부분, 벽돌, 벽 넓이가, 너비가 백이십 밀리미터라고 하는 그, 그 내용이고요. 여기다가 타일 붙임 작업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